안녕하세요. 오늘은 놀랄만한 인간 신체의 신비, 그것을 알고 유지관리하면 건강해진다는 인생 조언을 소개하겠습니다. 우리 몸의 신비 열다섯 가지. 피의 순환 시간. 우리의 혈액은 몸을 한 바퀴 도는데 약 사십육 초가 걸립니다. 이는 심장과 혈관의 효율적인 작업 덕분인데, 건강한 생활 습관을 통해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맛과 냄새의 비밀. 혀에 침이 묻어있지 않으면 맛을 제대로 알 수 없고, 코에 물기가 없으면 냄새를 맡을 수 없습니다. 이는 우리의 후각과 미각이 함께 작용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갓난아기의 뼈. 태어날 때 갓난아기는 약 삼백다섯 개의 뼈를 갖고 있지만, 성장하면서 여러 개의 뼈가 합쳐져 약 이백육 개로 줄어듭니다. 이는 뼈의 성장은 우리의 성장과 발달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콧구멍의 기능. 우리의 두 개의 콧구멍은 세네 시간마다 역할을 바꿉니다. 한쪽 콧구멍이 냄새를 맡는 동안 다른 쪽은 휴식을 갖게 되어, 이 과정은 후각을 더욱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. 뇌의 에너지 소비. 뇌는 체중의 이 퍼센트에 불과하지만 산소 소비의 이십 퍼센트를 사용합니다.
이는 우리가 뇌를 위해 지속적으로 좋은 음식을 섭취하고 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. 피부의 재생. 우리 피부는 꾸준히 벗겨지며 사 주마다 완전히 새로워집니다. 사실 평생 동안 벗어버리는 피부의 무게는 약 사십팔 킬로그램입니다. 이는 피부의 건강과 수분을 유지하는 것이 필수적임을 시사합니다. 높이의 변화. 밤에 잠을 자고 아침에 일어날 때 우리의 키는 약 영 점 팔 센티미터 정도 커집니다. 이는 척추의 디스크가 밤에 늘어나기 때문입니다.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발의 부풀어 오름. 하루 종일 걷고 나면 발이 붓게 됩니다. 따라서 신발을 구매할 때 저녁 시간에 구매하는 것이 좋습니다. 이는 나에게 맞는 신발을 선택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. 혈관의 총길이. 인간의 혈관을 일자로 이으면 그 길이는 약 십일만 이천 킬로미터에 달하며, 이는 지구를 두 번 반 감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. 혈관 건강을 위한 식습관이 중요합니다. 뇌의 고통 감지. 인간의 뇌는 고통을 느끼지 못합니다. 머리 통증은 주로 뇌를 감싸고 있는 근육이나 혈관에서 기인하는 것입니다. 성별에 따른 체수분 비율.
남성의 몸은 약 육십 퍼센트, 여성의 몸은 약 오십사 퍼센트가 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이로 인해 여성은 남성보다 술에 더 빨리 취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아이들의 성장. 아이들은 깨어있을 때보다 잘 때 더 많이 성장합니다. 따라서 충분한 수면을 통해 최적의 성장을 도울 필요가 있습니다. 지문의 고유성. 지문이 같은 경우는 육백사십억 대 일의 확률로 발생합니다. 따라서 모든 사람의 지문은 다르므로 개인 식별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말의 근육. 한 단어를 말하기 위해서는 육백오십 개의 근육 중 약 칠십이 개가 움직입니다. 이는 우리 몸의 정교한 협동을 보여줍니다. 성별에 따른 지방 분포. 남성은 전체 체중이 여성보다 많은 경향이 있지만 여성은 지방을 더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. 이는 여성의 신체적 아름다움의 한 요소로 여겨집니다. 우리 신체의 여러 기관들은 특정 환경에 민감합니다. 예를 들어 위는 차가운 음식을, 심장은 짠 음식을, 폐는 연기를 두려워합니다. 간은 기름기를, 콩팥은 밤을 새우는 것을, 쓸개는 아침을 거르는 것을 무서워합니다. 비장은 마구잡이로 아무거나 막 먹는 것을, 췌장은 과식을 두려워합니다.
이런 정보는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. 건강을 지키는 방법. 마지막으로 건강은 평소에 잘 유지해야 합니다. 균형 잡힌 식사, 충분한 수면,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우리의 몸을 더 건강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.